어? 동특? 드디어? 귀발. 아, 지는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이게 흥분해서 이기면 안 돼. 이기면 안 돼, 이기면 안 돼. 뒤집게. 절대 안 나오지. 이거는 똑똑하게 사이퍼까지 엮어야 돼. 진짜 <laughs> 세 가지 각을 봅시다. 뒤집게, 아니면 사이퍼 프라이팬 보상, 아니면 특추. plan C까지 해놔야 돼. 야, 요 정도 해야지. 투표해. 요 정도 하면 지지 않을까? 빨리 만나라 좀. 아, 또 안 만났다. 뭐 사이퍼 켜난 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고통받아야 되나? 배트. 오,
이게 바로 진정한 동물 특공대.
눈물 킵. 어? 바이 어디 갔누? 미치겠네. 꼬거? 일단 찾아. 어.
찌그러뜨려주마.
후라이팬 찾으러 가자. 세고. <clears throat> 세고. 구인수의 크라켄 좋다. 이거 자야템 미리 설계해버리자. 피갈 좀 하자. 이백오십만 딱 하고 끝까지 존버해서 후라이팬 뽑기. 아, 후라이팬 진짜 나올 때까지 존버하면 돼. 아니면 여기서 나와도 돼. 초밥집 가자. 이런 무대 먹고 자야템 설계하고 이백오십 설정도 잘 해놔야 돼. 이거 방심하면 안 된다. 투표해. 무대까지 왔고. 아, 사이퍼가 빨리 와줘야 되네. 일단 연패 보너스가 엄청 많아서. 어, 뭐야? 아, 이걸 받는다고? 야, 진짜 맛없네. 에휴. 육십 오르면 구십이 안 되려면 어, 딱 충분하다 이제. 지레 나이서 오버 안 될 것 같아요. 처치당 이 스택밖에 안 올라와서 지금 지면은 육십육이거든? 뭔 짓을 해도 안 넘는다.
이기는 건 성공. 아, 절대 못 이겨. 무슨 일이 있어도 못 이겨. 어? 어 잠깐만, 나 요눈선데? 오! 거드라다! 지금 동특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 거드라. 와, 미치겠네. 일단 먹고 생각해.
실패할 수 없습니다.
한 번 더 이기면 돼.
인생은 짧고 굵게.
어떻게 이기지? 아, 아니다. 이겨도 문제네. 져야 되구나. 아, 지면 되네요, 그냥. 이십사 오로 잡아. 두 마리만 잡으면 돼. 두 마리 잡고 지면 돼. 하나 더. 됐잖아. 그렇지. 지면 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온 세상의 적이 되어야만 한다면.
아, 나갈까? 미치겠네, 그냥. 한 번만 더 째고 이백오십에서 사이퍼 다 버리면 돼. 딱 한 번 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계산 개열심히 해놓고 그냥 이겨버렸냐. 아, 졌잖아. 아니, 너무 태산 아니냐 이거? 오, 깔끔해. 됐다, 됐다, 됐다. 눈물 하나. 일단 눈물 하나. 뒤집개 아니면 눈물 하나. 아, 절대 안 나오네. 뒤집개. 게틀링 달달하구만. 짬통에 넣어놓고 피관리 스근하게 가보자. 딱 사 다시 칠 여기 보상에서 후라이팬 띄우고 구동특 스근하게 들어가보자. 아, 십동특. 얘는 근데 스스로 담겼는데? 뭐야? 난 담글 생각 없었다, 친구야. 자, 가자, 후라이팬! 반드시! 드디어 성공하는구만! 버릴 놈들 버리고.
이거 거드라를 레넥 억지로 한번 써보죠. 동특 레넥 하면 채통도 높고 괜찮지 않을까? 돈도 많아. 실패할 수가 없다. 실패할 수가 없어. 그냥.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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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 뭐지? 자두가 추해. 대중교통 요게 그 기차죠? 나 처음 뽑아본다. 이거 뭐 대중교통이 맞지? 여기다가 잠깐만 자재기. 아, 아. 거주라. 자, 들어가자! 아유, 처음 해보네, 이거를. 이거를 십사 시즌 오픈한 지가 언젠데 처음 해보네, 와. 아, 사이퍼 설계 좋았다. 어떻게든 이백오십 어거지로 맞췄어. 어울리는 템이, 아, 수원해버리자. 기차 가자. 밀어, 밀어, 싹 다 밀어! 아니, 막 넉백 맵 밖으로 보내던데 뭐지? 운, 운인가? 아, 기차로 막 타치는 거라고. 아, 그래?
현장 연구 중이라고.
이성만 찍자. 자만하지 말고.
무고한 이의 비명 속에
안 나오노. 어이구야, 사이퍼. <laughs> 이백? 가야와! <laughs> 기차 더 가자! 맵 밖으로 보내버려. 슛! 스테락이 오로라 이상 끝났다. 시마이!
한 하루가 될 거다.
거드라에. 자, 기차 더 가자. 가자, 가자. 와, 전투 개빨리 끝나, 그냥. 억지 거드라 구경해보자고? 그건 좀. 아, 해볼까? 어차피 피 지금 이십사면 안 죽거든요? 신성 한 마리 찾아가지고. 아, 뭐 이대로 가보자. 한 번만 구경해볼게요. 어차피 안 죽어. 야, 이 친구 운 좋다. 동특 빼가지고 이거 살아남았는데? 거드라 가자. 하고 있는 거지? 어, 딜 세긴 한데? 어? 이겨, 이길 것 같은데? 어? 거드라 좀 센데? 질 줄 알았거든? 뭐야? 야, 이거 심지어 난동 먹은 레넥도 아닌데 이거 괜찮을지도? 묵직한데? 대신 이제 이펙트가 좀 구리긴 하네요. 레황 가자.
뿌뿌! 뭔 레왕이야, 뿌뿌! 밀어, 다 밀어! 아, 이 느낌이구만. 맨날 치기만 했는데 십동특한테 범부당한 게 내 진짜 몇십 번은 된 것 같은데 드디어 내가 해보네. 뿌뿌 뿌뿌. 와, 기차 딜 봐라 이 미친. 전투가 그냥 뭐 오 초도 안 걸리네. 아유, 아펠 들어오라 혀. 견제 안함. 지금 나 그냥 십동특도 아니고 value 미친 수준인데 이 정도면. 찍으라 혀, 찍으라 혀. 심지어 저번에 나 삼성 아펠로 진 적 있었다고. 어, 어, 뭐야, 포기를 해버리네. 어, 포기는 조금 실망스럽다 친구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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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porting.